2026년형 현대 포터 EV 픽업은 상용 전기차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기존 내연기관 기반의 포터 시리즈에서 전동화로 진화한 이 모델은 더욱 조용하고 친환경적인 주행을 제공하며 실용성과 경제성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선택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포터 EV는 모던한 외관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전기차 특유의 세련됨이 더해졌으며 공기역학적인 라인과 간결한 전면부는 도시형 상용차로서의 매력을 극대화합니다. Powertrain 측면에서는 87kW급 전기 모터와 대용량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하여 1회 충전 시 약 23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확보하고 있으며 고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해 약 50분 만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는 하루 업무량을 소화하기에 충분한 수준으로 택배, 퀵서비스, 자영업자 등 다양한 상업적 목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후륜구동 기반의 설계와 함께 전기모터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반응으로 도심과 언덕에서도 강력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운전자 중심의 직관적인 구성을 갖추고 있으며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 차량 상태와 내비게이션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USB 포트, 그리고 스마트 키 등 편의 사양도 대폭 향상되어 사용자 경험을 높이고 있습니다. 적재 공간은 다양한 형태로 변형이 가능하여 화물의 종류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으며 적재 능력 또한 기존 모델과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는 수준을 자랑합니다. 특히 안전사양에서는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등 최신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S이 적용되어 상용차에서도 승용차 수준의 안전성을 확보한 점이 인상적입니다. 이러한 첨단 기술은 장시간 운전이 많은 업무 환경에서 피로를 줄이고 사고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가격은 보조금 포함 시 경제성을 크게 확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책정될 예정이며 유지비가 저렴한 전기차 특성상 장기적으로 운영비 절감 효과도 큽니다. 더불어 현대자동차의 광범위한 AS 네트워크와 배터리 보증 정책도 구매자에게 큰 신뢰를 제공합니다.
2026 현대 포터 EV 픽업은 친환경 시대에 발맞춰 진화한 전기 상용차의 표준이라 할 수 있으며 전통과 혁신의 균형을 완벽하게 이뤄낸 모델입니다. 앞으로의 상용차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진 차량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며 친환경 운송 수단을 고민 중인 소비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채널명 Auto vehicle Info였습니다. 감사합니다.